안녕하십니까. 운수대통령 지광입니다. 자, 오늘 또 참 <laughs> 큰 걱정을 하고 계신데 그렇게 큰 걱정하지 마세요. 큰 스님의 항상 높으신 법문 감사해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며칠 전 건강검진을 받았습니다. 수면 마취를 하고 저도 건강검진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뭐 이건 보통 사람들이 다 받는 거니까요. 수면 마취를 하고 위와 대장을 검진하는데요. 대장 내시경 하잖아요. 그죠? 입에 산소 마스크 같은 것을 대니 언제 잠이 들었는지 한 30분 후에 멍한 기분에 일어났습니다. 돈 문제, 자식 문제, 근심 걱정이 가득한 저이지만 영원히 잠들면 아무런 소용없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큰 스님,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요? <laughs> 네. 네. 우선 제가 꼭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의 돌아가신 현장을 목도하고 이렇게 살아온 인생이니까 하나 말씀이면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정말 삶을 온전히 사셔야 돼요. 언제 돌아가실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죠? 근데 우선 꼭 하나 중요한 건 우리가 왜 이렇게 태어나서 힘들게 이렇게 뭐 돈 문제, 자식 문제 여러 가지로 힘들게 살다가 이렇게 죽음의 어떤 걱정까지 하면서 그렇게 <clears throat> 살아면 되는가. 우선 첫째로 중요한 건 이 몸이라는 건 킬로그램이 나가잖아요. 몇 킬로그램. 질량, 저 질량. 질량은 모두가 다 뭐로 되어 있습니까? 에너지로 되어 있잖아요. 그죠? 에너지가 뭉쳐진 것이다. 이건 과학자들의 얘기입니다. 에너지는 뭡니까? 우리는 불교에서는 에너지 일체유심조로 그러지 않습니까? 마음이 에너지예요. 근데 그냥 에너지 그러면 그냥 에너지지만 마음은 뭐라? 좋은 마음이 있고 나쁜 마음이 있잖아요. 선한 마음이 있고 나쁜, 악한 마음이 있고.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당장 우리는 불교에서는 성불합시다 그러지 않습니까? 모두 다 절에 나오면 성불합시다. 스님들도 머리 감고 성불하게 해서 몸과 마음을 다하고 또 세세상행보살도 저 같은 이런 미물중생도 뭐냐면 내 생에 가능하면 다시 이 길을 걷게 해주셨으면 감사합니다. 부처님께 말씀드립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성불, 불이 법이라고 그러죠. 법은 진리예요. 성불하는 건 성불을 뭔가 우리가 가슴에 그린 이유는 우리는 사실 살아가다 보면 어떨 때 거짓말도 해야 되잖아요. 그죠? 어떨 때 뭔가 아니 매양 선한 마음만 먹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악한 마음도 먹을 때가 있습니다. 선악이 교차되는 삶을 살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 진리는 영원하지만 비진리는 비실존입니다. 부처님 말씀은 진리는 실존이다. 그런데 실상이다. 비진리는 내 허상입니다. 실상과 허상인 이유가 왜 생긴 거 아니? 진리는 영원이니까 영원은 고정점이 없고, 즉 다시 말하면 나와 남이 없습니다. 나와 남이 있는 세상은 시간과 공간의 세계예요. 시간과 공간의 세계는 어떤 세계인가 하면은 이렇게 질량이 생기고, 시간과 공간의 세계는 나와 남이 있으니까 내가 있으니까 남이 있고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이와 같은 그런 그 육신을 받고 나온 이유는 진리성에 취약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뭔가 진실성이 부족하고 진실은 영원한 거니까 영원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 땅에 태어난 것도 이 육신을 바탕으로 발보리심, 진리성을 강화시켜서 영원을 가는 성불의 길을 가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제가 많은 분들 모시고 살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 정말 분명한 사실이 몸과 마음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부처님 가르침 따라 다른 종교도 마찬가지겠죠. 뭔가 성스러운 마음, 정성스러운 마음, 그런 마음으로 남을 배려하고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니고 선한 마음으로 살면, 즉 인생이 아름다우면 죽음도 걱정할 게 없습니다. 인생이 아름다우면 아름다운 삶은 뭐죠? 성스러운 삶은 뭡니까? 나보다 남을 배려하고 자탈성불도 자리타, 나도 이롭고 남도 이로운, 그렇게 살게 되면 이 육신은 뭔가 하니 내 가상, 진실이 아니니까 뭐라? 가상이니까 범소유상이 개시허망이라고 하잖아요. 우리는 항상 세상을 살 때 요거 하나만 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내가 상대방을 볼 때요, 상대방을 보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의 진실성, 내 마음이 얼마나 사랑의 정도만큼 상대방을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의 사랑의 정도만큼 상대방을 보니까 상대방을 볼 때마다 상대방을 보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의 정도를 뭔가 그 순간순간마다 평가받습니다. 남에게 말 한마디 생각 하나 행동할 때마다 내 상대방도 나의 어떤 그런 그 진실성의 정도와 자비와 사랑의 정도를 전부 다 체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살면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삶을 살면서 얼마나 인생을 진리성, 진실성답게 사는가. 그러니까 죽음을 두려워하실 게 아니라, 제가 꼭 말씀드린데 죽음을 두려워하실 게 아니라 삶을 두려워하셔야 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신다는 건 삶을 뭔가하니 제대로 살지 못해서 이럴 경우가 있잖아요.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뭔가 진실을 다해서 열심히 살게 되면 당당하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죽음 앞에서 당당해요. 나 열심히 살았다. 근데 최선을 다해 열심히 살았어. 그럼 죽음이 두려울 게 뭐겠습니까? 그러니까 죽음을 두려워하실 게 아니라 정말로 내가 진리 따라서 법 따라서, 그러니까 그런 얘기잖아요. 내 목에 칼이 들어도 난 당당하다. 뭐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그죠? 당당하게 살아온 사람. 그 뭐 그분의 돌아가심을 제가 모르겠습니다. 근데 안중근 의사는 뭐라 딱 그러잖아요. 그분의 어떤 장엄한 죽음을 우리가 가끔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삶을 도모하면서 여러 가지 걱정, 근심, 네, 여러 가지가 뭐 복합된 삶을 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처님 말씀대로 이 세상에 태어나는 모든 존재들은 도저히 피할래야 피할 수 없는 게 7가지가 있대요. 이 우주에는 무량한 별들의 모든 별들의 나라에 모든 생명체가 있는데요. 여러 가지 차원이겠죠. 그 생명체들은 모두가 다 성불하기 전까지는 태어나지 않을 수가 없답니다. 어느 별에나 다 생명체가 있어요. 태어난 이상 수명이 길든 짧건 다 늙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느 별에 살건 간에 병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죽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우주의 무량한 별들의 나라, 천당이니 극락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성불하기 전에는 생로병사와 지은 죄, 이 죄값은 꼭 치러야 된다는 겁니다. 죄는 바로 뭐라? 남을 위해 사는 삶보다 나의 이기심을 따라서 상대방을 아프게 하고 쓰라리게 하면 죄가 되는 거죠. 죄와 그 다음에 남들을 재앙, 받는 재앙, 그 다음에 내가 남에게 좋은 인연을 맺게 되면 인연관계, 인생은 뭐라? 사회적인 동물이라고 하잖아요. 우린 남들과 관계를 맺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남들에게 좋은 인연관계를 맺었으면 내가 큰 복을 받게 되는 거고요. 내가 나쁜 관계를 맺어버렸으면 나쁜 그런 그 괴로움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우주에는 무량한 별들에 사는 무량한 존재들은 우리 질문하신 분이나 저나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태어나서 진실이 완성될 때까지, 진리가 내 몸과 마음이 완성될 때까지, 내가 법 그 자체가 되고 성불하는 그날까지 우리 계속 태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어가면서 끊임없이 죄를 짓는데 참회하고 그 다음에 정말로 재앙을 맞아들이지 않으면 안 되고요. 죄와 재앙과 인연, 이걸 칠한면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꼭 말씀드렸는데, 그러니까 현실의 육신은 뭐라? 사실은 진리를 완성시키기 위해서 도구로 받고 나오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너무 삶에 너무 고통스러워하지 마시고 애착도 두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서 나의 진실성을 내 안에 부처님 계시잖아요. 그래서 자꾸만 기도하는 마음과 나와 남 사이의 장벽을 깨는 육바라밀행 잘 하시잖아요. 그죠? 보시하는 마음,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 이렇게 살아가시면 업장이 깨지는 겁니다. 나와 남 사이의 장벽이 깨지면서 찬연한 부처님의 보살핌이 있으실 것이다. 이렇게 제가 확신해서 말씀드립니다. 아시겠죠? 몸과 마음을 다해서 열심히 정진하시고 나보다 남을 위해서 자리타 남을 위하는 게 나를 위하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뭐라? 내가 인생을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아름답게 사는 길이고 아름다운 죽음을 맞이하는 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열심히 열심히 몸과 마음을 다해서 보살도의 삶을 살아가시길 당부드립니다. 아시겠죠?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